안녕하십니까. 오늘 세미나에 대해서 이제 무선통신 기술 이해와 고려사항으로 어, 이야기를 하게 될 것인데요. 제가 교육하고 있는 이제 알에프 회로의 설계와 이해와 활용과 안테나 이해와 활용, 기본 개념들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를 한 것, 이 두 과목이 합쳐진 것이고요. 그 다음에 요걸 좀 압축해서 한두 시간 정도 사이에 뭐 이야기를 좀 드리고자 합니다. 앞으로의 무선 통신 시스템 굉장히 많이 사용을 하고 있고요. 뭐 예를 들면 로라나 와이파이나 블루투스 뭐 이런 통신들이 굉장히 많이 사용이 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업체들 그리고 이제 실제 사용하는 분들이 이해도를 높이고자 세미나를 지금 개최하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오늘 이야기 드릴 내용은 이제 주파수, 뭐 전파, 전파의 기본 성질, 그 다음에 기본 시스템, 그러니까 알에프 회로라고 하는 알에프 시스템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드릴 거고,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서 안테나 시스템에 대한 이야기를 좀 드려보려고 합니다. 그래서 전반적으로 근거리 통신과 뭐 장거리 통신 이런 개념들이 어떻게 이루어져 있는지 이런 것들 전반적으로 좀 개론적으로 설명을 드려서 어 실제 이제 업체분들 여러분들께서 사용하시는데 조금 더 어 이해하는데 어 도움을 드리고자 합니다. 자, 그러면 뭐 강의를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